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시월 마지막 주 초시공 SS 원부터 SS 파이브까지의 영상입니다.
よし。
SS 원은 많이 쉬워요. 이거는 그냥 상대가 기병만 잔뜩 나오기 때문에 어 그냥 적당히 탱커만 잘 배치해주시면 끝납니다.
はあ、絶 望 せよ。
어, 여기는 따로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으니 어, 설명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もう私の番？
行くぜ。正面突破。
そ、そうだ。
はいよ。遅い。
何をしてるのか分かっているのか。絶望せよ。
行くぜ。
はあ
全力で行け。よし。
はあ。
全力で行け。
そ、そうだ。うん、できた。
はいよ。
準備完了。
에스에스투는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맵 중 하나인데 다행히 이번 맵에서는 좀 배치가 유리하게 나왔네요. 여기서는 제가 뭐 더 설명할 게 없고 처음에 일 턴만 제 거를 따라 하시면 아마 쉽게 클리어가 가능하실 겁니다. 포인트는 한 번에 저한테 다구를 안 맞는 그런 걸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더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으니 여기까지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まだ終わらないよ。行くわよ。
全力でいけ。遅い。
なになに？なになに？
準備完了です。行くぜ。了解。
行くわよ。行くわよ。
準備完了です。
はいよ。
もう私の番？まだ終わらないよ。
了解。行くぜ。了解。
なになに？
全力でいけ。
もう私の番？まだ終わらないよ。
了解。
そ、そうだ。できた。
了解。行くぜ。正面突破。準備完
全力でいけ。
なになに？
了解。
行くわよ。
はいよ。
準備完了。
全力でいけ。
了解。
え、もう私のまだ終わらないよ。
了解。無駄な抵抗はするな。了解。
行くわよ。
에스에스 쓰리는 물리피해 감소지만 어렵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 라나와 보젤을 활용했고요. 라나와 보젤이 없는 분이라면 그냥 뭐 쉘이나 에린을 써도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일단 일 턴에 이렇게 벽에 붙어주시고요. 벽에 붙는 이유는, 어, 일 턴에 공격을 안 맞는 것도 있는데 그 적을 이쁘게 모아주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구석으로 붙어주시면 좋습니다. 적이 하나씩 이쁘게 모일 거예요. 음, 각이 나왔으니까 다음 턴에는 보젤로 어스케이크를 갈겨주시면 되겠죠. 어스케이크가 비병한테 데미지는 안 들어가지만 디버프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이제 레딘의 믹서기에 갈릴 일만 남았습니다. 라나도 무딜 넣어주시면 좋고요. 딜이 들어가지도 않네요. 제 라나가 약해가지고. 어차피 마무리는 레딘 할 거기 때문에 어, 이대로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비병 같은 경우는 그냥 이런 식으로 레딘이 해제가 가능한데 어, 남은 쫄들 있죠. 저 원딜들이 좀 귀찮아요. 쟤네 같은 경우도 시간이 걸려서 잡으셔도 되고요. 뭐 저런 거 좀 귀찮으시다 싶으면 처음부터 그냥 쉐리를 들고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더 이상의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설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ターゲットは？
よし。
ターゲットは？
何をしてるのか分かっているの。何をしてるのか分かっているの。行くぜ。
そ、そうだ。効いてきた。ご命令を。これが私の信じる心です。ターゲットは？
はあ？よし。
そ、そうだ。
行くぜ。
そ、そうだ。そ、そうだ。まだ終わらないよ。ご命令を。ん？ご命令を。そ、そうだ。まだ終わらないよ。ターゲットは？
何を、何をしてるのか分かっ、絶望せよ。
はい。
行くぜ。
ご命令を。これが私の信じる心です。ん？
에스에스 사는 사망시 부활하는 옵션이 있는 곳입니다. 이 옵션은 아군도 적용이 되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제일 싫어하는 오징어가 있고 승려가 세 명이나 있기 때문에 조금 귀찮습니다.
行くわよ。
첫 턴에 오징어한테만 안 끌려가게만 배치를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시면 쉽게 클리어가 가능하실 겁니다. 좀 쉽지만 좀 오래 걸리는 좀 짜증나는 맵이라 할 수 있겠네요.
なになに
자, 보제 같은 경우는 저는 악몽을 들었는데 뭐 그렇게 큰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제 화면에서는 오징어가 보제를 당겼는데 만약에 티알에스에 당기신다면 어, 배치를 조금 다르게 해보시는 것도 좋겠죠. 이제부터 하나씩 믹서기로 갈아주시면 됩니다. 보제를 각이 나왔고요. 어케를 뿌리고 셰리와 레온은 어, 레진의 호위 범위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계속 하나씩 잘라주시면 됩니다. 셰리는 기다렸다가 일단 레온이 일 킬을 따는 거 보고 그 다음 턴에 들어가려고 대기 중입니다. 이제 레온이 일 킬을 땄으니까 쟤를 기억하고 있다가 어, 쟤를 먼저 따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말갈량이를 발동시키면 돼요.
なになにそ、そうだ。まだ終わらないよ。行くわよ。
자, 수병의 피를 좀 깎아주겠습니다. 뭐 기병은 뭐 갈려 나가겠고요.
어스케이크에 걸려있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몹들이, 몹들이 힘도 못쓰고 죽는 모습이죠. 근데 이 승려 세 명이 자꾸 피를 채워서 솔직히 짜증은 나더라고요. 어렵진 않은데 귀찮다고 해야 되나?
準備完了だ。はあ、
저는 어스케이크가 시계가 와서 한 번 더 썼는데 어, 굳이 안 써도 어차피 공략은 똑같을 것 같습니다. 저는 승려한테 침묵을 노리고 어깨를 갈겨줬어요.
どうせよ。
침묵이 많이 안 걸리긴 했는데 그래도 뭐 잡아주면 되니까.
準備完了です。
쉐리가 마글랭드가 있기 때문에 이제 한 턴에 승려 두 명을 딸 계획입니다.
行くわよ。え、もう私の番？
よし、
行くわよ。そうだ、まだ終わらないよ。行 くわよ。
아까 레온으로 죽였었던 승려들을 기억하시고요. 가서 조직을 패주시면 됩니다.
なになに
이제 이후의 설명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여기서 어, 설명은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뭐 한 가지 더 팁이라면 여기는 뭐 힐러가 죽어도 다시 살아나요. 그러니까 그 아군한테도 그 부활 효과가 있기 때문에 너무 목숨을 너무 이렇게 크게 가치를 두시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了解。
なになに？
行くぜ。
行くわよ。
何をしてるのか分かっているの。
そ、そうだ。
了解。よし、勝負をつける時が来たな。
なになに？
에스에스 파이브는 좀 귀찮은 맵이에요. 저 같은 경우 리파니가 사성이라서 어, 조금 어렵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일단 리파니가 전혀 class up이 안 돼 있어서 제가 두 개 정도 시켜줬고요.
ご命令を。
라나 아이템을 그대로 입혔어요.
これが私の 信じる 心です。
라나는 용암 골렘만 쓸 거기 때문에 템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알몸으로 오시면 돼요. 레진하고 레온은 어, 남은 쪼들 정리하게 뽑았습니다. 레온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 맹돌을 들었는데 어, 맹돌 말고 일기당천을 들고 오시면 좋아요.
私の番です。
어차피 거리 비례 데미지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ご命令を。
이게 하다보면 생각보다 턴이 빡세가지고 어, 딜 계산을 잘해야 돼요. 아마 저보다도 딜이 약하신 분은 별로 없겠지만 아마 저 정도 딜도 안 나온다면 어, 다른 tactic을 쓰시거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私の番ですね。はい。
저 알테가 죽는 순간 바로 에그베르트와 루나가 세 칸으로 사거리가 나오기 때문에
うん？
저 알테가 죽는 순간에 바로 들어갈 준비해야 됩니다.
ご命令を。
현재 오 턴째. 알테피가 두 방 정도 남았죠. 저는 그래서 라나를 밑으로 뺐어요.
私の番ですね。はい。
라나를 좀 더 빨리 보내기 위해서 어게인을 허용했습니다.
思考。そして。
이게 알테가 죽을 때쯤 되니까 어, 리파니의 디버프가 알테한테 안 가고 에그베르트한테 가더라고요.
私の番ですの？
저한테는 오히려 좋았죠.
ご命令を。
라나는 거의 다 왔고 이 둘은 잠시 대기합니다.
私の番ですの？ご命令を。
여덟 턴째. 슬슬 턴에 압박이 오죠.
ん？
여기까지 같, 같게 진행 왔으면 걱정하지 마시고 딜이 딱 될 거니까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홉 턴째.
私の番ですの？
일단 하염없이 기다립니다. 열 턴째. 진짜 턴이 얼마 안 남았네요 이제.
私の番です。
이때 알테한테 걸리더라고요. 일단 뭐 알테에 걸리는 순간 들어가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슬슬 들어갈 준비하고 있고요.
알테가 죽을 줄 알았는데 제 리파니가 너무 약해서 안 죽었죠. 다음 턴에 들어가면 됩니다. 다음 턴 알테 무조건 죽을 거고요. 레온은 바로 에그베르트를 잡을 준비하는 겁니다. 알테가 죽었고 더 이상 디버프를 붙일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진입을 해야 됩니다. 레온으로 근접해서 기사도를 쓰고 에그베르트 잡습니다. 그 다음 레온이 루나의 딜을 못 버티기 때문에 뒤로 빼주시면 됩니다. 최대한 멀리 빼야 루나 사거리에 안 들어오기 때문에 어게인을 주고 빼기로 했습니다.
そして
그 다음 라나도 여기 계속 있다가는 맞을 수 있기 때문에 한 칸 움직여서 마지막으로 블랙홀을 걸어줍니다. 얼마 안 달아요. 템이 없어서. 이백 달았죠.
私の番です。
신의 소울을 걸어주고요.
私の番ですの。
루나의 범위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私の番ですの。
리아나가 사거리 안에 있지만 레딘이 근딜이기 때문에 레딘한테 달려가는 모습이죠. 레온이 레딘을 패지만 자살합니다. 에그벨트도 오는데 얘네가 세 칸이나 뛰어왔기 때문에 어, 딜이 많이 안 박히죠. 십삼 턴 빠듯하죠. 어, 여기서 제가 칠까 말까 하다가 그냥 어차피 쳐도 이득이 없을 것 같아서 안 치기로 했습니다. 이 레드는 다음 턴에 무조건 죽겠죠. 루나가 있으니까요.
私の番です。
라무 캐릭은 뒤로 빼줍니다.
ご命令を。
레온의 기사도를 기다리는 중이고요. 이 기사도가 딱 맞췄기 때문에 마지막 십오 턴에 돌아옵니다. 레온이 아마 여기서, 아, 레딘이 아마 여기서 죽겠죠. 죽으면서 에그베르트도 마무리. 이제 루나만 잡으면 됩니다.
ターゲットは
다음 턴에 기사도 오고요.
ご命 令を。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기 당찬을 들고 오셔야 좋아요.
私の 番 です。
이번 턴에 무조건 마무리해야 됩니다. 혹시 모르니까 폭탄을 심어두고요. 레온으로 붙어서 기사도를 씁니다. 선풍이 터졌지만 어차피 두 방 안에 마무리가 돼서 어게인을 걸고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人、思考。
이렇게 약간 약한 리판이 가지고도 충분히 여기 클리어하실 수가 있습니다. SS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